치구사, 현지인이 가는 맛집 치구사 오코노미야키로 왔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는 직접 셀프로 섞는 거예요. 저도 이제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 오사카 사람들이라는 그 유튜브에 이제 두 아저씨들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자기가 이제 직접 이렇게 섞어서 전 부치듯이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아, 봤어? 재밌다.
아까 여기 기름 부른다고 했죠? 여기가 되게
아, 옛날 거야?
옛날부터 되게 오래된 음료래요. 그래서 이거를 마시면서 추억의 맛을 우리도 한번 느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다 이걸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 부치듯이 좋습니다.
아,
大阪で一番大阪で美味しいミネラルウォーターがそんなこと
얇게 탑니다. 자,
여기 길 만들었나? 의자 할 거지.
슬슬 옮기면 되죠.
의자 옮겨라.
벌써 익었네요.
에이, 벌써 이거니. 놔둬, 놔둬.
근데 이게 전에 둘러놨던 게 있어서,
ビールはい。
아, 이건 생각나겠다. 한국 돌아가면 생각날 것 같아, 이건. 이런 문화가 생각날 것 같아.
네, 야키소바도 나왔습니다.
焼きそば。
아,
ちゃんぽん、焼きそばのちゃんぽんと、
네, 직접 이제 보다못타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아, 네. ありがとう. 오케이, 오케이. 이게 원래 이제 셀프로 해야 되는데, 우리가 잘 못해서, 네, 직접 해주시고.
먹어야 돼.
그랬더니, 그때 고베 갔을 때, 이게 굉장히 인기 많다고 했던 그 음료 있었잖아요. 약간 레몬 탄산 같은 그런 음료. 근데 그 맛이에요. 레모네이드인데 이 탄산. 그리고 어제 먹었던 그거랑도 맛이 비슷해요.
大阪以外の、
어제 먹었던 그 하이볼, 레몬 하이볼 있었잖아요. 딱 그 맛이에요. 예.
マジ
한번 마셔봐요.
大阪っぽいじゃないですか。
한번 마셔봐요.
お好み焼きを
어제랑 비교했을 때 어떤 것 같아? 어제 먹었던 거랑.
나는
はい。
이 오코노미야키가 뜻이 원래 자기 멋대로 뭐 마음대로 이렇게 하는 거가 뜻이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자기가 마음대로 이렇게 반죽을 이렇게 굽는, 직접 굽는 이게 원래 더 원조랑 같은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기가 직접 기름을 두르고 이렇게 불판에다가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소스 붓으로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바른대요. 네, 지금 다른 분들이 하는 것도 한번 유심히 보세요. 네, 현지인들이 하는 거.
그러니까 좀 두껍게 보신다.
네, 소스도 자기가 직접 바른 거예요. 그리고 여기 가쓰오부시.
이거 여기다 건져.
가쓰오부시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거, 물 주라.
야, 물.
아, how to 가쓰오부시.
아, 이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봐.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봐.
네, 자기 취향에 따라 이 소스와, 네, 이거 마요네즈. 그래서 자기가 취향에 따라 이렇게 막 발라 먹는 겁니다. 아, 근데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네요.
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나.
어제 거보다 더 맛있지?
나는. 너무 맛있어.
나도.
너무 맛있어. 또 먹고 싶어.
여기가 더 정통 같아.
또 먹고 싶어.
아, 진짜 맛있다.
응.
어제랑 달라.
이거 뭐가 다르지? 뭔가? 똑같은데 왜 다르지? 뭔가 맛이 이게 더 맛있어, 아무튼.
똑같이 생강도 들어가고 했는데,
뭐가 어떤 게 다른지 모르는데 맛있어, 이게 더. 한번 봐요.
반죽에 뭔가 비결이 있는 것 같아.
음.
여기까지 먹어본 데 중에 제일 맛있다.
또 오겠다. 음.
여기에 try 한 잔. 이 패키지도 딱 옛날 거 그대로래.
음. 누나 뭐.
자, 이제 try 한 잔 해봐. 이거 같이 먹어야겠다. 자, try 한 잔. 자, try. 이 try가 느끼함을 싹 날려줘.
응. 딱 좋아. 딱.
이건 바삭한데?
이건 심지어 이게 바삭해. 어제는 너무 흐물흐물했었잖아.
이렇게 맛있지? 오빠 저거는 더 두꺼워, 면이. 봐봐. 옆에.
아, 저렇게 하는구나.
두꺼워. 그래도 맛있겠다.
현지인들이 즐겨 찾는 맛집을 찾기 위해서는 공통된 점이 있는, 왜냐면 단골이 이렇게 나이 들도록 계속 찾아온다는 거는 그만한 매력이 있다는 거거든. 근데 이 집이 그런 것 같습니다.
오빠 또 찾아보고 싶어, 나.
여기는 진짜 또 생각날 것 같아.
베스트야, 베스트.
아, 알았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알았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알았어. 이런 간판입니다.
여러분 너무 좋고.
딱 오래된 느낌이 확 나죠?
너무 예뻐.
네, 시구사.
한번 찍어야겠다.
시구사. 이 골목 깊숙이 있어가지고, 우리나라도 맛집 보면은 이렇잖아요. 네. 네, 이렇게 생긴 골목에 늘 크로아상 이 골목 사이에 있습니다. 사이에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렇게 시구사 간판이 보이네요. 시구사. 시구사. 이쪽으로 나왔을 때도 보면은 이렇게 이쪽으로 보면은 또 나옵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곳은 할아버지와 손녀 그리고 노부부 이런 분들이 이제 아버지 따라서 왔던 맛집, 네, 커서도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맛의 향수, 옛날 맛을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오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외국인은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까 신사이바시 거리는 외국인들밖에 없었는데, 예, 여기는 거의 현지 사람들이 오는 곳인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낯선 사람들, 낯선 장소 이런 것들이 오히려 여행의 참 묘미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칠복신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냥 이 문화를 사람들이 이렇구나.
되게 사람들이 많은데 조용해. 그 신사이바시 거리랑 너무 대조되는 시장인 것 같아요. 텐진바시 스지입니다, 여기는. 텐진바시 스지. 떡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우리나라랑 떡이 약간 달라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쫄깃쫄깃하고 탱탱하게 생겼는데, 여기는 약간 흐물흐물 하다고 할 사람도 있지만 부드러운 장점이. <clears throat> 일본 부동산입니다.
대충 시세가 오사카에.
일본 오사카에 이제 머물고 싶어 하시는 분, 그런 분들은 여기 시세를 한번 참고해 보세요. 뭐 원룸 이런 거네요. 원룸인데 월세가 얼마인지 이렇게 나오네요.
전세가 얼마래?
저기 이렇게 써있잖아요.
아, 써있구나.
<clears throat> 문을 닫았네요. 아깝네요. 칠복신 <clears throat> 본점이 문을 닫아서요. 덴마 역점으로 갔습니다. 덴마 역점은 일단 이 맥도날드 찾으면 됩니다. 구글에서 맥도날드 검색해서 찾아보면은 저기 이제 간판에 설명이 돼 있죠. 주황색으로 칠복신, 쿠시카츠 칠복신. 그래서 이 표지대로 이 코너를 돌면은 바로 있습니다. <clears throat> 코너를 돌면은 예, 여기 칠복신이라고 주황색 간판이 있죠. 예, 한자로 칠복신 사인. 예, 굉장히 협소합니다. 여기서 쿠시카츠를 먹어보겠습니다. 네, 가격이 굉장히 서민적이죠.